자, 엔씨에스 기반 병원 코디네이터 제오십육 강이고 마지막 강의입니다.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시험 준비하는 방법 간단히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교육을 유튜브나 네이버 티비로 수강하신 다음에 매월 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사단법인 병원코디네이터협회 홈페이지에서 시험 접수하시면 되고, 시험 접수하시고 응시료를 납입하시면 기출문제를 신청하실 수도 있고 이메일로도 보내드립니다. 기출문제 강의는 저희가 유튜브하고 네이버 티비로 보여드릴 텐데요. 이것들은 기출문제 전체는 아닙니다. 시험은 매월 말일날 열 시부터 이십이 시 사이에 여러분이 온라인으로 응시하시면 되고, 자격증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종이로 된 건 출력하시면 되고 자격증 카드는 주소지로 배송됩니다. 자, 저희 사단법인 병원코디네이터 협회는 굉장히 많은 병원코디네이터 협회 이름을 가진 데가 있지만 고용노동부 장관이 허가로 설립된 유일한 사단법인 기관입니다. 자, 자격검정은 단체검정과 개인검정이 있는데요. 단체검정은 이제 대학 등이 단체검정 일정을 협회하고 사전에 협의하고 감독관이 협회에서 파견됩니다. 개인검정은 매월 말일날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검정으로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합격 기준은 <clears throat> 오지선다형 백문항 중에서 육십 점 이상 합격이고 그 과락은 별도로 두고 있지 않습니다. 자, 기출문제를 다운받는 방법은 회원가입하고 시험 접수한 다음에 응시료를 납입하신 한 다음에 기출문제를 신청하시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응시료를 납입하시면 협회에서 담당자가 이메일로도 보내드립니다. 자, 사단법인 병원코디네이터 협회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가운데 회원가입하시고 로그인하신 다음에 여기서 시험 접수하시면 되고, 시험은 우측에 온라인 검정에서 보시면 됩니다. 모의고사를 통해서 사전에 여러분들 테스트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합격자 발표는 단체는 매월 십 일, 그 다음 달 십 일에 발표가 되고 로그인하고 마이페이지에 가시면 확인 가능하십니다. 온라인 응시자는 응시 후에 바로 결과를 본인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격증은 카드와 종이로 된 것 두 종류가 있는데 에이포 자격증은 홈페이지에서 출력해서 병원이라든지 하는 기관에 제출하는 거고요. 소지하고 다니시는 자격증 카드는 우편으로 주소지로 배송됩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병원에서 건강을 지도할 수 있는 건강관리사 자격증이 이제 온라인으로 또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건강관리사는 건강한 생활 유지를 위해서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방법, 피로를 빨리 회복하는 방법 등을 제공하는 건강관리 전문가에게 필요한 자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의 내용은 건강, 운동, 음식물 섭취, 신진대사, 스트레스 이런 내용들로 교육이 이루어지게 되고 똑같이 여러분들도 무료로 강의를 들으시고 자격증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 코디네이터가 건강관리사 자격까지 같이 가지고 있으면 환자들에게 훨씬 더 신뢰를 얻을 수 있겠지요. 자, 여러분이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을 합격하시고 그리고 좋은 병원에 여러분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병원에 성공적으로 취업하실 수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강의 수강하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고맙습니다.